안녕하세요, 미니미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쪼만한 마을 후기를 할 거예요. 두 번째 산 거고요. 근데 택배가 두 개가 왔어요. 한 개는 제가 시킨 거, 한 개는 동생이 시킨 거. 완전 이건 두 번째 후기고. 그냥 제가 시킨 건데, 어, 여기 주소 모르고 못 가렸다. 주소는 이제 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뜯어볼게요. 네, 이게 쪼만한 마을은 이거 물건을 한 개밖에 안 시켰어요. 이거는 저 용돈으로 따로 시킨 거고요.
아유, 갈, 나 갈 곳.
아, 근데 저 진짜 주소 공개되면 큰일 날 것 같은데. 네, 뜯어볼게요.
아, 예인아.
헐, 뽁뽁이에 싸져 왔고요. 두 번째 후기예요. 첫 번째 때는요, 어, 뭐 비싼 애들이 시켰어요.
아, 예인아.
모데나 같은 애. 이렇게 왔고요. 제가 덤을 많이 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이렇게 뽁뽁이를 빼면 이렇게
아, 예인아.
이렇게 왔습니다.
아, 진짜.
어, 사탕. 저거요, 이게 만 원도, 어? 딱딱해. 잠시만요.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고요. 저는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를 한 개를 시켰습니다. 이야코 플라스틱 점토 두 개 짱이다. 이렇게. 헐, 좀 굳은 듯? 아, 이게 너무 차가운 곳에서 오니까 살짝 이렇게 굳어서 오는 거고, 느낌 되게 좋아요. 이거를요, 이제 상온에다가 보관해놓으면 다시 말랑해진대요. 근데 말랑말랑하긴 하, 말랑말랑해요, 이렇게.
예인이가,
이게 살짝 겉으로만 보기 딱딱한 거였어요.
예인이가 문을,
이렇게 이야코 풀점.
예인이가 문을 닫으려고 해.
이야코 풀점이 왔고요. 저는 이야코 풀점밖에 안 시켰고요. 이런 물 같은 게 있네요. 아, 시끄러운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이야코 풀점 진짜 처음 시켜봐요. 그래서 저는 이건 저 거고요. 저 용돈으로 따로 시킨 거입니다. 아, 근데 제가 갑자기 주인 내, 내약서를 못 보여드려서 죄송합니다. 이야코 풀점. 다음 주문 내역서는 한 개밖에 안 시켰고, 이렇게 이야코 플라스틱 점도 만 원도 안 넘었는데 이게 덤을 많이 주셨어요. 그릇 한 개랑 사탕이 한 개 왔는데, 이 그릇, 이거 명기 그릇 같은데 우동 그릇인가? 이게 왔고, 그 다음은 사탕이 왔습니다. 이것으로 쪼만한 마을 두 번째 후기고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